아니.
아니, 또 먹는다 그러길래 뭐지?
혹시 물 있으세요? 혹시 물, 아, 여기 정수기 있다.
어, 그 정수기 종우가 몸 씻고 옷 씻었어. 그래서 물 없을걸?
아,
뭐야?
<laughs>
아, 그렇구나.
문제 곧 할 수 있다.
난 물이 없다.
어, 물 없다 진짜.
어? 헐, 감사해요.
왜요?
아, 종우가 담은 물을 넣어줬나봐. 레트도 가서 한 입 마시고 와.
아니, 레트님이 넣어줬어.
아, 그래?
뭐야? 나 잘못했어?
<laughs>
어, 야, 나, 나도 다시, 다시 넣어.
왜요?
너 뭐야, 나, 나 물.
아, 왜? 아, 준 거 아니었어?
아니었어. 아, 이거 넣는 거야?
어, 어.
나 목말라!
아, 뭐야.
안 돼. <laughs>
아, 아, 친절한 줄 알았는데.
다시 넣어, 빨리. <laughs> 냉, 냉수기.
잘못 준 거였어.
아니야. 넣어, 빨리.
그럼 바닥에 쏟아도 돼요?
아, 뭐, <laughs> 아, 핥아 먹으라고요?
<laughs> 오케이, 여기다 다시 넣을게요.
아, 한 모금만 먹고 다시 드릴게요.
야, 진, <laughs> 진짜
물,
아니, 바, 아,
어이없, 어이없,
물통에 물 추가하면 되나?
바닥에 쏟는다니. 아니, 바닥에 쏟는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어이없어서 웃기네.
해보세요. 어, 됐다, 됐다. 어?
아, 아니, 희나님 그냥 마시세요. 예.
어, 아니, 다시 났는데, 나?
또, 냉수기? 저희
아, 종우
좋아요.
오십 분 정도 남긴 함?
없었구나.
코레트님, 이거 드, 이거 피, 이거 드릴게요.
야, 나 누가 나 때렸냐?
이거 거래로 드릴게요.
아니, 아무도 안 때렸는데?
혹시 쏟아질 수 있으니까.
아니, 방금 전에 있었던 일은 그 일밖에 없었어. 너가 정수기 물, 너 씻느라 물 없다고 했더니.
어...
그랬더니 레트가 히나 먹으라고 자기 물을 정수기에 넣어준 거야.
아니,
그래서 히나가 어 감사해요 라고 했는데 레트는 일단 첫 번째는 그때 몰랐어. 그랬더니 어 이렇게 또 물을 하더니 내가 내 물이야! 물 넣는 거였어? <laughs>
아,
다시
희나님,
희나님 목말라요?
가져갔어. 네.
희나님 여기 마, 마요네즈 병 여기 떨궜어.
아니요, 저 이제 괜찮아졌어요.
아, 그래요?